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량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버지니아주 비엔나에 위치한 울프트랩 옥외 예술 공연장입니다. 울프트랩, 늑대 덫이라는 이름과는 달리 이곳은 미국 국립공원관리국에서 직접 관리하는 미국 최초이자 유일의 국립공연예술공원인데요. 1966년 캐서린 파일린 샤우스가 야외 원형극장 건축을 위한 기금 300만 달러와 약 40만 제곱미터의 가족 소유 농장을 국가에 기부한 것이 그 시초입니다. 1971년에 파일린 센터가 완공되면서 울프트랩 농장공원이라는 이름에서 지금의 울프트랩 국립공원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네, 제 뒤로 보이는 공연장이 바로 파일린 센터인데요. 여름철 공연을 위해서 실내 좌석과 잔디밭에서 약 7천여 명이 동시에 공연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잔디석은 한정 판매되지만 음식물 반입이 허용되기 때문에 공연과 함께 피크닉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 외에 다른 두 개 공연장에서도 1년 내내 다양한 공연이 이어집니다. 지난해에는 팬데믹의 영향으로 모든 공연이 취소됐고 현재는 공연을 관람하려면 백신 접종 증명을 제출하거나 관람 당일 코로나 테스트 결과를 제시해야 하고 모든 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남부 헌팅턴 비치 해안에서 대규모 기름 유출 사고가 발생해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해안에서 약 15km 떨어진 지점에 해저 송유관에 균열이 생겨 다량의 원유가 바닷속으로 새나간 건데요. 송유관을 운영하는 앰플리파이 에너지사는 인근 선박에 닻이 송유관에 충격을 가해 균열이 생겼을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당국은 우선 사태 수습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57만 리터가 넘는 기름이 유출된 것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이번 사태를 계기로 미국이 청정에너지로 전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노벨상 수상자가 속속 발표돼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7일 올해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탄자니아 출신의 소설가 압둘라자크 구르나를 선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은 인체의 열과 촉각 감지 원리를 규명한 미국의 데이비드 줄리어스 교수와 아뎀 파타푸티언 교수에게 돌아갔고 노벨 물리학상은 기후변화 예측을 연구한 미국 슈쿠로 마나베 교수와 독일 클라우스 하셀만 박사, 그리고 복잡계 이론에 기여한 이탈리아의 조르조 파리시 교수에게 수여됐습니다. 노벨 화학상 수상자로는 비대칭 유기촉매를 개발한 미국 데이비드 맥밀런 교수와 독일 베냐민 리스트 교수가 선정됐습니다.
일본 자민당의 기시다 후미오 중의원이 지난 4일 일본의 100대 총리로 취임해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기시다 신임 총리는 외무상과 방위상 등을 지냈고 2015년 한국과 한일 위안부 합의를 이끌었던 중견 정치인인데요. 취임 후 첫 연설에서 북한의 일본인 납치 문제는 가장 중요한 과제라면서 문제 해결을 위해 북한의 최고 지도자와 직접 만날 생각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새 내각의 아베 신조 전 총리 측 인사들을 유임시키거나 새로 발탁해 아베 정부의 기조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모양새인데요. 기시다 총리는 오는 14일 국회를 해산하고 31일 4년 만에 중의원 총선거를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망자 수가 지난해 코로나 사망자 수를 추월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존스홉킨스대 통계에 따르면 6일 현재까지 올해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 수는 35만 3천여 명으로 작년 사망자 수 35만 2천 명을 넘어섰는데요. 미국은 코로나 백신이 세계에서 가장 풍부함에도 불구하고 완전 접종률이 56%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한편 다국적 제약회사 여러 곳에서 먹는 코로나 치료약을 개발해 당국의 사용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코로나 치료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치료약이 나오더라도 예방을 위해 백신은 맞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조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과의 무역 갈등에서 한층 강경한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외교 안보 분야에 이어 경제 통상 분야에서도 중국을 미국의 큰 경쟁국으로 상정하고 동맹들과 힘을 모아 중국을 견제하겠다는 목표를 숨기지 않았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나날이 강화하고 있는 미국의 대중 압박, 경제 분야를 살펴보겠습니다.
We continue to have serious concerns with China's state-centered and non-market trade practices that were not addressed in the Phase 1 deal. And we will use the full range of tools we have and develop new tools as needed to defend American economic interests from harmful policies and practices.
캐서린 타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는 지난 4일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 초청 연설에서 트럼프 정부에서 맺은 미중 1단계 합의 이행, 높은 관세 유지, 중국의 비시장 무역 관행에 맞선 동맹 협력 등을 골자로 하는 바이든 정부의 대중 무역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3번, 즉 동맹과 협력해 비시장적 관행을 바꾸도록 압박한다는 내용인데요. 관세를 높이거나 WTO에 제소하는 방식으로는 중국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없다는 판단하에 다른 나라들과 힘을 모은다는 겁니다.
中方始终认为，加征关税不利于中国，不利于美国，不利于世界经济复苏。
在当前全球通胀压力加大的形势下，关税给两国企业和消费者造成很大压力和损失。
중국은 2001년 세계무역기구 WTO 가입 후 값싼 노동력과 규모의 경제를 십분 활용한 국가 주도의 산업별 집중 성장 전략을 펼쳤는데요. 다른 나라의 산업에 피해를 주더라도 자국에 도움만 되면 적극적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이에 개방 경제를 지향하는 미국이 농업, 철강, 태양광 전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피해를 받죠.
These policies have reinforced a zero-sum dynamic in the world economy, where China's growth and prosperity come at the expense of workers and economic opportunity here in the U.S. and other market-based democratic economies.
그동안 여러 차례의 설득 또는 압박에도 중국이 계속해서 기존 질서에 도전하자 미국이 다자 동맹 카드를 선택한 겁니다. 이 같은 기조는 최근 미국이 인도태평양에서 쿼드, 오커스 등을 결성해 대중 견제망을 넓혀가는 것과 무관하지 않은데요. 타이 대표는 미국이 앞으로 동맹들과 중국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면서도 중국과의 대화 또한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We will work closely with our allies and like-minded partners towards building truly fair international trade that enables healthy competition.
시진핑 체제 아래 중국은 경제 성장을 발판으로 국제 질서에 도전해왔지만 최근 곳곳에서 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호주와 외교 마찰로 석탄 수입을 중단했다가 대규모 전력난을 겪는가 하면 지난달엔 타이완이 서방의 암묵적 지지 속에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 가입을 신청해 하나의 중국 원칙에 반기를 들었는데요.
We urge Beijing to cease its military, diplomatic, and economic pressure and coercion against Taiwan, and we have an abiding interest in peace and stability across the Taiwan Strait. That's why we will continue to assist Taiwan in maintaining a sufficient self-defense capability.
도전에 봉착한 중국이 과연 국제 질서를 존중하고 미국과 건설적인 대화에 나설지 이제 공은 중국에 넘어갔습니다.
All right, everyone ready on their lifts? Yep. All right, go ahead, haul away both lifts.
Using the wind to transport things sustainably, but with the purpose of weaving together all of these amazing producers throughout the Hudson Valley. Hi, I'm Sam Merritt. I'm captain and team leader of the schooner Apollonia, which is the wonderful ship we're all aboard right now. And we sail freight and cargo throughout the Hudson Valley from our home port right back here in Hudson, New York, all the way down to New York City.
The Hudson River is an amazing body of water. It presents all of the challenges of sailing anywhere that I've ever sailed. In some ways it's more challenging because it tends to be quite skinny. There's lots of commercial traffic. There's lots of shallow water, things like that. But what's amazing about the Hudson River is the people that it connects. I think that's what really makes it work for me, is that we're constantly sailing past towns and people, and we're interacting with them, right? We see our jobs very much as delivering cargo and also connecting people, connecting whether that's a producer to a consumer or whether that's just someone who lives in Hudson with the whereabouts of something cool that just happened in Kingston. You know, like that's what ships were historically, is they were messengers not only of cargo and freight, but also of news and weather. And you'd send something to a friend in another town. And so I think as we're trying to encourage folks to think about how the Hudson River is a way to move things, understanding the connection is really important. Our primary cargoes on the Apollonia are brewer's malt, oak logs for mushroom cultivation, bulk flour that was grown and milled right here in the Hudson Valley, and other grains. And those are what we consider the like bulk cargoes or the large cargoes. We also have individual cargoes. We work with small-scale producers delivering everything from honey to maple syrup to hot sauce.
This is definitely a new thing at the same time because it's just started within the last year to make these runs from Hudson, New York, down the Hudson River to here in Brooklyn, New York, and really connecting a lot of different towns and communities along the way and showing people that there's a way forward on sustainable freight and cargo.
Sail freight has been something people have done for thousands of years. And of course today there's this crisis we're having with the climate, and we're looking for some solutions. And I feel inspired by the past and feel like this is still a realistic solution. So the concept is to try it out and see how it goes. We are looking to the past, but not in some like, living history kind of museum way, just in what were practical solutions, like horses, total renewable energy. The wind obviously still exists. The Hudson River, still a resource that's here. Once it was the superhighway of the region, maybe it has utility as such again.